스노우볼입니다. 예, 12월의 시작이네요. 키움증권, 한화투자증권 이벤트 한번 공유드릴게요. 그런데 이 이벤트는 대상 한정이라서 대상 되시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움증권 해외거래 이벤트 메리 치킨마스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진행을 하는 이벤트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11월에 해외 주식으로 50만원 이상 거래를 하신 분들께서 대상이 되시고요. 대상이 되시면 12월에는 11월보다 조금만 더 많이 거래를 하시면 치킨 세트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 지난달 11월달 50만원 이상 거래하시고 12월에 50만원 이상 11월보다 더 많은 금액을 거래를 하시면 치킨 세트 BHC 치킨 세트 증정하는 이벤트이고요. 그 다음에 주간거래 경험이 만약에 있다면 콜라를 추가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벤트입니다. 또 5명에게 공유를 하면 치즈볼까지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미션 1이 되셔야 미션 2, 미션 3이 순차적으로 되기 때문에 3번만 하시거나 뭐 그러면은 이제 안 되고요. 1번부터 차근히 이제 대상이 되시는 분들께서 하셔야 되고요. 선착순 3만 명 한정 증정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12월 동안의 이벤트 기간이고요. 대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은 대상 여부 확인이 가능하니까 확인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단기 채권 위주로 거래 금액 제외 종목도 있으니까 해당 종목 제외하고 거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한번 대상 되시면 진행해 보시고요. 한화투자증권 미국 주식 이벤트입니다. 미국 주식 투자지원금 최대 $100 이벤트이고요. 자, 이게 보시면은 해외 주식 최초이신 분들은 당연히 되시는 건데 보면은 휴면인 분들도 있습니다. 24년 12월 1일부터 25년 11월 30일까지 해외 주식 미거래 고객 대상이거든요. 해서 대상이 지난달에 조금 그 미국 주식 주간거래 하신 분들도 꽤 되실 것 같은데 혹시 대상 되신다면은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휴면인지 한번 해외 거래 일단 신청해 보시면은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 수수료 0%, 달러 환전 우대 90% 해서 1년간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1년 내에 또 1달러 이상 거래를 하면 매년 0.07%로 1년 단위로 자동 연장되니까 수수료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보면은 미국 주식 투자하고 최대 $100 받아보세요 해서 일단 $1000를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 $1000 거래를 하면 1달러, 여기 1달러도 보이네요. 1달러부터 100달러까지 랜덤으로 금액을 지급하는 이벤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소수점 주식 약정 금액은 조건 대상에서 제외되니까 온주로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되시는 분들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한화투자증권 미국 주식 주간거래 이벤트 11월 초에 진행했는데 못 챙겨셨던 분들은 한번 이번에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1000를 거래를 하시면 3,000원을 증정하는 이벤트이고요. 앞서서 보면은 미국 주식 그 거래 있잖아요. 거기서 주간 거래를 하게 되면 이 이벤트는 자동적으로 참여가 되기 때문에 대상 되시는 분들 한번 살펴보시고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